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몬을 첨가하여 닭의 누린내를 잡고 기름기를 쭉 뺀 레몬 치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닭은 노란 기름을 제거해 주시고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. 레몬 제스트를 내줍니다. 레몬즙보다 더 향긋한 레몬의 향을 더해주는 레몬 제스트는 레몬 껍질의 가장 겉부분입니다. 레몬 껍질 안쪽의 흰 부분은 쓴맛이 나니까 겉표면에 노란색만 사용해주세요. 다진 마늘, 허브잎, 다진 양파, 올리브 오일이나 식용유, 소금, 후추와 레몬즙을 첨가해줍니다. 여기에 손질해둔 닭을 잘 버무린 후 간이 잘 배이도록 적어도 2시간 이상 냉장실에서 잘 재워둡니다. 저는 보통 요리하기 하루 전날 미리 재워둡니다. 잘 손질된 감자를 먹기 좋게 썰어서 소금 후추로 간을 해줍니다. 아스파라거스의 끝부분은 너무 질겨서 제거해 주셔야 되는데요. 칼로 자르셔도 되고 얼마만큼을 잘라야 하는지 모르겠으면 저처럼 손으로 끝을 잡고 툭 하고 자연스럽게 부러뜨리셔도 됩니다. 끝부분을 손질한 아스파라거스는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줍니다. 오븐용 그릇에 감자를 올리고 화씨 475도, 섭씨 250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15분간 감자가 살짝 익을 정도로만 구워줍니다. 오븐에서 감자를 꺼내어 그 위에 양념에 재워둔 닭을 올려준 후 오븐에서 40분간 더 구워줍니다. 닭을 꺼낸 후에 손질해 두었던 아스파라거스와 즙을 짜고 남은 레몬을 슬라이스한 것, 남은 허브 등을 올리고 오븐에서 10분 정도만 더 구워줍니다. 닭의 기름기가 밑으로 빠지면서 감자에 배이게 됩니다. 뜨거울 때 바로 드시면 상관이 없지만 시간을 두고 드시려면 기름이 식어서 굳기 전에 닭과 감자를 다른 그릇으로 옮겨주세요. 야외에서 바베큐 할 때 활용해도 좋은 레시피입니다. 좀 더 자세한 레시피는 간단 서양요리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. 다음 주에는 생 모짜렐라 치즈와 토마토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이탈리안 샐러드인 카프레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단 서양요리 많이 구독해주세요.